여러분의 박수로 라이브 퀴즈쇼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이곳 닛산관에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닛산 차들을 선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요. 오늘 라이브 퀴즈쇼 진행을 맡게 됐습니다. 엠씨 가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총 열 문제가 준비되어 있고요. 오엑스 퀴즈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드리기 전에 연습 몸풀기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이 All New 알티마 육 세대 지금 전시되어 있는 이 차의 색상은 무슨 색상일까요? 자, 닛산 갑니다. 난이도가 좀 높아요. 자, 정답!
칼리 엠버?
스칼리! 리 아깝습니다. 정답! 스칼렛 엠버 정답이었습니다. 스칼렛 엠버였습니다. 정확하게, exactly하게. 이쪽에 있는 분들은 다 친구분들이신가요? 대학교 동기예요? 어느 대학교인지 물어봐도 돼요? 아, 한국폴리텍대학교. 그 전공이 뭐예요, 그러면? 자동차과입니다. 자동차과에서 관심 있게. 자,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브랜드 중에 가장 좋은 차는 어떤 브랜드인가요?
역시 닛산 아닙니까?
닛산 아닙니까? 가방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 같이 닛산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 목소리 크게. 둘, 셋! 닛산 화이팅! 맞습니다. 앞으로 저희 닛산의 고객이 될 우리 학생들입니다. 알티마로 삼행시 한번. R.
알랑가?
알랑가. T.
티 방방 나지?
자, 마.
마, 그만 살아, 알티마.
오. R.
알고 있니?
T.
티내지 않아도 멋있는 닛산 차들 마음속에 저장.
마. 오. 귀여웠어요. 저장. 오케이. 어, 잠깐만요. 자, 공동 일 위. 오케이. 일단은 R.
I love you.
I love you. T.
티내지 않아도 마음속으로 알 거야, 너.
마. 네, 들어가시고요. 자, 마지막에 임팩트가 빡 있어야 돼요. 원래 삼행시는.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엔아이엠은 닛산 Intelligent Mobility의 줄임 약자이다. O. 아닌 것 같다. X. 카운트 들어갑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정답을 공개합니다. O였습니다. 예. 평택에서 오셨고요. 누구랑 오셨습니까? 가, 어, 동료들하고. 집에 공기청정기가 있으신가요?
아, 있는데 더 필요합니다.
있는, 뭐 아이가 있나요, 혹시 집에?
예.
어, 아이가 있기 때문에 있으면 더 좋다. 자, 자기소개 한번.
저는 광명에서 온 이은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공기청정기 집에 있으시고요.
아, 아니요.
자, 동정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할머니께서 콜록콜록, 아, 먼지 때문에 기침을 하신다. 하지만 게임은 게임이니까 두 분 등 맞대주시고요. 에스프레소 추출 머신과 아이오티 공기청정기 한 분이 가려집니다. 꼭 갖고 싶다는 의지의 한마디.
할머니 건강하세요.
뭐 마음 편히 하겠습니다.
마음 편히 하겠습니다. 다 내려놓고 이 등은 확보하셨고요. 공기청정기 주인공 가립니다. 높이 올려주시고 간판 가겠습니다. 준비! 가위바위보! 비겼습니다. 다리 비겼고요. 다시 갑니다. 준비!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 승리! 보자기 승리! 와, 할머니! 자, 할머니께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할머니, 우리 이제 건강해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늘 닛산 라이브 퀴즈쇼 영광의 일 등입니다. 자, 모두판 전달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닛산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씨 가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